여러분들은 비트코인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아마 업비트, 빗썸 정도만 사용하시는 국내 유저들이라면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융 엄청 느린 체인이며 라이트닝 네트워크라는 빠른 네트워크 정도가 있다 정도만 알고 계시겠죠. 하지만 이 비트코인은 현재 어마무시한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아무것도 없이 전송만 할 수 있는 정도의 비트코인이었다면 오늘날의 비트코인은 비트코인 네이티브 체인 위에서 돌아가는 새로운 토큰 표준인 비알씨 이십, 룬과 같은 메타 프로토콜은 물론 오피캣이나 지케이 기술을 활용한 비트코인 레이어 투들도 하루가 멀다 하고 등장하고 있죠. 특히 비트코인 레이어 투의 경우는 그 경쟁이 매우 치열합니다. 나 비트코인 레이어 투입니다 하는 프로젝트 자체도 단 일 년 새 팔십 개가 넘는 프로젝트가 범람하고 있죠. 즉 비트코인 생태계는 이천이십사 년 그야말로 폭발적인 성장 가능성을 확인했다, 이 말씀. 이러한 비트코인 생태계에서 우리가 비트코인의 유니스왑이 되겠다 라는 출사표를 가지고 지금까지 빌딩해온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알렉스 이야기이죠. 어라라? 이 프로젝트 그냥 스택스 대표 덱스 아니었냐고요? 아, 아니 그 전에 앞서 해킹 사건 때문에 굳이 주목할 필요가 없는 프로젝트 아, 아니냐고요? 마, 맞긴 맞는데요. 그런데 이 프로젝트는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더 강해져서 돌아왔거든요. 오늘은 알렉스 프로젝트의 시작부터 전성기, 그리고 이십사 년 초 있었던 해킹 사태부터 오늘날 재도약을 꿈꾸고 있는 그 모습까지 한번 포괄적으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사가 긴 프로젝트인 만큼 꽤나 재밌으실 겁니다. 사실 해킹 이력이 있는 프로젝트를 소개한다는 것이 살짝 꼬롬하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소개하고자 하는 이유도 분명히 있거든요. 더 말 길게 할 필요 없습니다. 그럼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합시다. Go go go! 알렉스. 이 프로젝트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바야흐로 이천이십일 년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알렉스는 당시만 해도 거의 유일한 비트코인 레이어 투였던 스택스 체인에서 개발을 시작한 프로젝트입니다. 그 시절 알렉스는 결국 모든 금융의 끝은 비트코인이 될 것이다. 따라서 비트코인 위에서 개발을 진행하는 것이 당연하고 그래서 우리는 스택스를 골랐다. 우리는 비트코인 디파이계의 일 등, 즉 비트코인계의 유니스왑이 되겠다 라는 거대한 목표 아래 시작하는 프로젝트였더랍니다. 이 당시 스택스는 뭐랄까, 그나마 지금은 많은 개발 관련 도구들이 지원되고 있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스택스는 이렇다 할 개발 도구도 부족하고 참고할 코드 레퍼런스도 없는 그런 체인이었더랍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알렉스는 그야말로 개국공신, 산업역군처럼 스택스 체인 위에 덱스면 덱스, 브릿지면 bridge, launchpad, order book DEX 등등 그야말로 생태계를 하드 캐리하며 스택스 생태계 점유율 압도적 일 등을 차지하는 프로젝트로 성장하게 되죠. 그렇게 오랜 기간의 노력이 빛을 발한 걸까요? 알렉스는 이십삼 년 팔월 마침내 모든 코인이 꿈에 그리는 국내 거래소 빗썸에 입성하며 큰 주목을 받게 됩니다. 사실 알렉스는 일반적인 이더리움의 이알씨 형태가 아닌 스택스만의 표준 에스아이피 텐 형태의 토큰이기 때문에 거래소가 해당 토큰 표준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준비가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상장에 성공하며 매우 큰 관심을 받았죠.
그 이후부터 알렉스의 전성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왜냐? 이십삼 년 말부터 비트코인 위에서 돌아가는 새로운 토큰 표준 비알씨 이십이 매우 뜨거운 관심을 얻으며 덩달아 비트코인 관련 프로젝트가 폭풍 상승의 길을 걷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이 시기즈음 알렉스는 비트코인 금융 인프라로서 프로젝트를 rebranding하고 비트코인을 위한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겠다 라고 선언하며 정말 누구보다 빠르게 성장합니다. 비알씨 이십의 창시자인 도모를 어드바이저로 영입하는 것을 시작으로 그간 스택스를 개발하며 쌓은 비트코인 개발 지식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이전에는 추적이 어렵던 비알씨 이십 관련 데이터를 매우 쉽게 추적할 수 있도록 돕는 비알씨 이십 indexer를 출시하면서 알렉스는 비트코인 생태계의 핵심 프로젝트로 자리잡게 됩니다. 이전까지는 알렉스가 스택스 넘버원 덱스 정도의 이미지였다면 비알씨 이십의 흥행 이후 알렉스는 비트코인 디파이의 대표 주자로 이미지가 확 바뀌면서 가격 역시 뜨겁게 오르기 시작하죠. 그 기세에 이어 알렉스는 코인판 일 세대 최고 브이씨였던 스파르탄의 리드 아래 씨엠에스, 디더블유에프랩스, 포어사이트 벤처스 등으로부터 무려 천만 달러의 전략적 투자를 유치하며 그야말로 상승가도의 로켓 엔진까지 추가하게 되죠. 이게 말이 천만 달러지 이 투자를 통해 알렉스는 역대 비트코인 생태계 프로젝트 중 누적 사 위에 해당할 정도의 높은 자금을 수혈받게 된 것일 뿐 아니라 더더군다나 알렉스는 이미 토큰이 시장에 나온 지 오래된 프로젝트라 상대적으로 아직 토큰을 출시하지 않은 프로젝트들보다 투자받기가 훨씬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받아낸 투자이기에 브이씨들로부터도 그 가능성을 확실히 인정받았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알렉스는 이 자금을 어떻게 사용했느냐? 알렉스는 그야말로 확장의 모든 것을 쏟아붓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자신들의 메인 제품이었던 덱스 외에도 앞으로는 모든 비트코인 엘투들과 이브이엠, 스택스 등을 이을 수 있는 브릿지가 필요하다 라는 생각 아래 새롭게 런칭한 엑스링크, 스택스나 비트코인 생태계에도 이더리움의 리도 같은 엘에스티, 즉 자산유동화 프로젝트가 필요하다 라는 생각 아래 런칭한 프로젝트 리사, 향후 다른 프로젝트들이 알렉스를 쉽게 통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알렉스 에스디케이 개발까지 알렉스는 더 이상 단순 스택스 덱스가 아닌 그야말로 비트코인 넘버원 프로젝트가 되기 위해 공격적으로 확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향후 이렇게까지 새롭게 진행 중인 프로젝트들까지 착실히 성장하며 티브이엘을 높이고 무사히 티지이까지 마친다면 알렉스의 성장은 정말 엄청나게 눈부셨을 겁니다. 그러나 이십사 년 오월 알렉스는 정말 다시는 겪고 싶지 않을 이슈를 겪게 되는데요. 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 알렉스는 북한의 라자루스 그룹으로 알려진 해커 집단에게 총 천삼백칠십만 에스티엑스를 exploit 당했습니다. 알렉스가 스택스 체인의 대표 덱스였던 만큼 그 규모 역시 상당했습니다. 무려 스택스 전체 토큰 발행량의 일 퍼센트에 달하는 양이었죠. 정말 스택스 생태계에 아무것도 없을 때부터 묵묵히 빌딩해 와서 드디어 물이 들어오고 마침내 투자까지 받으며 진짜 성공하나 싶었는데 해킹이라니.
정말 프로젝트도 유저들도 어이가 없고 화나고 힘들고 뭐 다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규모가 상당했기에 알렉스 팀은 무언가를 해야만 했습니다. 알렉스가 선택한 것은 소통이었습니다. 알렉스는 해킹 직후부터 진행 상황을 커뮤니티에 투명하게 공유하고 현재 재단이 처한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이 무엇인지를 열심히 토의했었죠. 그 결과 알렉스는 투자받았던 십 밀리언 투자금의 대부분을 유저들을 위한 해킹 복구에 사용하는 것은 물론 팀 물량으로 할당되었던 알렉스 역시 유저들에게 일시적으로나마 보상으로 지급하며 사태 수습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정도 규모의 해킹이 있었던 다른 프로젝트들의 경우 이참에 잘됐다 에라 모르겠다 하면서 프로젝트를 중단해버리거나 대충 운영하는 척만 하고 방치하는 이른바 slow rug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알렉스는 정말 진심을 다해 이를 수습하려는 모습을 보여줬지요. 그 결과 천만다행으로 빗썸에서는 유의 종목이었던 알렉스를 유의해제하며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모습을 보입니다. 형이 많은 프로젝트를 봐왔지만 해킹을 당했고 이후 복구가 완벽히 되지 않았음에도 상장을 유지한 프로젝트는 거의 알렉스가 유일하지 않나 싶습니다. 최근 라디언트의 사례만 봐도 그렇습니다. 아마도 정말 유저들과 투명하게 소통하고자 하는 모습 플러스 본인이 가진 것을 내려놓는 모습을 높게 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후 알렉스는 복구를 위해 오늘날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현재 알렉스는 알렉스 서지 이벤트를 통해 다시 한번 유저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 결과 누적 transaction 볼륨도 이백사십억 달러, 티브이엘도 백팔십만 달러를 돌파하며 점차 다시 살아나는 모양새고요. 앞에서 설명드린 비트코인 체인 추상화 bridging 서비스 엑스링크와 liquid staking 서비스 리사도 아직 티지이를 하지 않고 포인트 제도를 운영하며 유저들을 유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알렉스 공식 블로그에 의하면 알렉스 홀더들을 대상으로 이 프로젝트 토큰들을 에어드랍 해주겠다라고 했었으니 알렉스 홀더라면 가슴 두근두근하며 기다려도 되는 부분이겠습니다. 외에도 알렉스의 인덱스 기술을 레버리지하는 indexing 프로젝트 게이지, 비트코인 생태계의 텔레그램 trading bot, 엑스봇 등과 같은 프로젝트도 알렉스를 기반으로 런칭되며 다시 한번 성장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비트코인 체인 추상화를 위해 니어와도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알렉스는 다시 한번 재도약의 꿈을 꾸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스택스에 국한되지 않고 정말 범비트코인계 넘버원 디파이 프로젝트가 되겠다 라는 비전을 향해 다시 한번 달려가는 시점이 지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솔직한 형의 생각은 어쨌든 비트코인 디파이는 여전히 뜨겁고 더 뜨거워질 분야라는 점, 프로젝트를 방치하지 않고 오히려 더욱 열심히 운영하는 팀의 태도, 아직 알렉스 홀더들을 대상으로 한 프로젝트 airdrop이 남아있다는 점 등을 고려해보면 지금 시점에서 한 번쯤은 관심을 가져봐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요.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는 말처럼 알렉스도 과연 이 사태를 극복하고 살아남는 정말 몇 안 되는 프로젝트가 될 수 있을까요? 아직 비트코인 디파이 시장 자체의 잠재력은 확실히 있는 만큼 부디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는 응원의 마음 한 소끔 담아 오늘 영상 마칩니다. 그럼 오늘도 한번 외쳐봅니다. 알렉스 가지야!